74조 원이나 투입하는 정부의 동서남해안 발전 종합개발 사업이 예산 낭비의 우려가 큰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결과 비슷한 사업이 중복 투자되고 타당성도 없이 무리하게 사업이 추진돼 중도 포기하는 사례도 많았습니다. 김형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해안 명품 탐방길 조성 사업, 경주 지역은 25km 구간에 걸쳐 212억 원이 투자됩니다. 하지만 이 사업은 문화체육관광부의 해파랑길 조성 사업과 구간이 중복돼 있는데 어이없게도 동해안권 발전 종합계획에 또다시 포함됐습니다. 타당성이 없는 사업도 무리하게 추진됐습니다. 첨성대 과학공원 사업은 50만 제곱미터 규모로 국비 등 633억 원을 투자할 계획으로 지난 2010년 야심차게 추진됐습니다.
내년 중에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심사를 받아서 본격적으로 과학관을 건립하도록.
하지만 변죽만 울리다 막대한 예산 확보 방안이 없자 사업은 4년째 중단된 상태입니다. 포항 첨단 소재 R&D 클러스터 조성 사업은 이미 5년 전 지식경제부가 특구 지정 요건에 미달된다고 판정했지만 국토해양부가 무리하게 사업 계획을 수립했고 결국은 무산됐습니다.
감사원 지적으로 인해서 이 사업이 현재는 중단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포항시는 이 사업을 경주시와 연계해서 동해안 개발 연구 특구를 지금 지정 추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그린에너지 집적단지와 신경주 KTX 연계 교통망 사업은 타당성이 없고 울진 해양에너지 신소재 연구센터와 형산강 에코트레일 코스 조성 사업, 동해안 미항 가꾸기 사업 등도 부실하게 추진돼 사업이 중단된 것으로 감사원 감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이런 식으로 개발 사업을 무분별하게 추진을 하다 보면 결국은 환경이나 생태에 엄청난 훼손도 불러올 것이고 중복된 사업 추진으로 예산 낭비 또한 뻔하게 생길 일입니다.
사업 타당성이나 주변 여건은 무시한 채 지자체마다 경쟁적으로 대형 개발 사업에 열을 올리면서 엉터리 사업에 아까운 세금이 낭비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